안녕하십니까? 상상영의최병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The New York Times Tuesday, December 8th, 2020, Georgia re-certifies election results after second recount affirmed Biden's victory. 조지아주가 재인준했다. 선거 결과를 두 번째 재검표가 바이든의 승리를 확인한 후에 Georgia Secretary of State Monday re-certify The results of the state's presidential race after another recount reaffirmed Joseph R. Biden Jr.'s victory over President Trump the third time that results showed that Ms. Trump had lost the state. 조지아주의 국무장관이 월요일에 재인준했다. 이 주의 선거, 어, 대통령 선거 결과를 after 멈한 후에 또한 차례의 재검표가 재확인한 후에 바이든이 uh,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 승리했다는 것을 재확인한 후에, 그런데 이것은 또슬드 트임 세 번째이다. 결과가 트럼프가 이주에서 패배했다는 것을 보여준 세 번째이다. The announcement delivered an important punctuation mark to a tumultuous post-election campaign in the state by Mr. Trump and his allies to subvert the outcome of the election there, which caused infighting and name-calling among some Republicans. 이 발표는 딜리버는 가져오다. 중요한 마침표를 찍었다. 종지부를 찍었다. 어디에? 투을 틀어 는떠들썩한 소란스러운 포스트 일렉션 캠페인은 선거 이후의 그런 캠페인입니다. 이 주에서의 트럼프와 그의 지지자들에 의한 캠페인. 어떤 캠페인? 투스 버터는 뒤집답니다. 원래 버터는 틀다. 턴이라는 뜻이고 서브는 밑에죠. 밑에 가서 털어버리니까. 자 거기에서의 선거 결과를 뒤집어내는 그런 선거 이후의 캠페인의 종지부를 찍었다. 여기 위치는 앞에 나오는 이 선거 이후의 캠페인을 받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그런 것이 뭘 초래했습니까? 인파이딩 내부적인 싸움이죠. 집안 싸움입니다. 네임 콜링 하면 서로 욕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걸 말합니다. 공화당 일부 공화당원들 간에 그런 집안 싸움과 또이뭐 욕설 이런 것을 초래했습니다. We have now counted legally cast ballots three times and the results remain unchanged. Georgia Secretary of State Brad r a f f e n s p e r g e r a Republican, said Monday morning, 우리는 이제 legally cast ballot 합법적으로 한 투표입니다. 이것을 세번 집계했다. And the results remain unchanged. 그리고 그 결과는 변함이 없다. 라고 조지아의 국무장관 Brad Reffensperger가 이 사람은 공화당원입니다. 이 말했다. 월요일 아침에 The results of the machine recount on the Secretary of State's website show Miss Biden with a lead of about 1 2 0 0 0 votes. 기계 재검표의 결과 국무장관의 웹사이트에 떠 있는 이 결과가 보여주고 있다. 바이든이 with a lead는 어 앞섰다는 말. 약 12,000표 앞선글로 나와 있습니다. 조지아주 이번 총 투표수는 한 500만 표 됩니다. Mr. Raffensperger's announcement came less than 48 hours after Mr. Trump appeared in the state at a rally intended to support Georgia's two Republican senators, David Perdue and Kyle Raffler, who are locked in high-stakes runoff races. Raffensperger 무장관의 발표가 나왔다. 48시간이 제 되지 않아서 트럼프가 어 이주에서 열린 어떤 집회에 참석했죠. 어피어드 나타났습니다. 뭐 하기 위한 집회입니까? 조지아주의 두 명의 상원 의원 데이비드 포듀와 켈리 레플러를 지원하기 위한 그런 집회죠. 여기에 나타난지 48시간이 제 되지 않아서 이런 발표가 나왔다는 말. 자, 이두 상원 의원은 지금 현직 상원 의원인데 어, 아, 락트 어디에 지금 잠겨 있다, 어디에 처해 있다, 좀 부정적인 말이죠. 이것은 도전을 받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이스테이크스는 많은 것이 걸린, 원래 스테이크스는 내기에 건 돈입니다. 말뚝이란 말도 있죠. 어, 여기서 내기에 건 돈인데, 많은 돈이 걸려 있다는 말입니다. 론오프는 결선투표입니다. 각 주별로 이제 상원의원 선출 방식이 좀 다릅니다. 이 조지아주에서는 50% 투표를 못하면 은 결선투표를 합니다. 1, 2위 간에. 자, 근데 이게 지금 왜 이게 하이 스테이크, <laughs> 이게 많은 것이 걸리냐 하면은, 현재 상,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당입니다, 지금. 물론 전에보다는 표차가 확 줄었지만은, 그렇건 말건 아직 다수당입니다. 상원은 지금 50대 48입니다. 확정된 거. 공화당 50이죠. 만약 이 주를 공화당이 전해처럼 가져가면 52대 48로 전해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 만약 민주당이 가져오면은 50대 50이 되죠. 그러면은, 부통령이 상원의 의장이기 때문에 캐스팅 포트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하, 고전 세계적인 관심이 여기에 몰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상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결정 과정에서. 미국은 뭐 대통령이 그렇게 함부로 마음대로 못 합니다. 의회가 상당히 그 비중을 차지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두 석은 그냥 공화당이 계속 그 차지해서 어, 균형을 좀 맞췄으면 좋겠네요. 왜냐하면 지금 대통령이 민주당이죠, 하원 민주당이죠. 상원까지 민주당으로 가면은 이게 민주당이 독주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약간 있지 않을까. 사실 조금 어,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The president, however, spent much of his appearance airing grievances over his losses to Mr. Biden in Georgia and elsewhere, claiming forcefully, as he has for more than a month. that fraudulent voting had stolen the election from him 대통령은 그러나 보냈다. 뭐저비서피오렌 appearance. 여기 여기 피오렌는그 이제 단상에 올라와서 모습을 보이는 것이 결국 은연설로 보시면 됩니다. 그의 연설의 대부분을 어디에 보냈습니까? 여기에 in 생략되고 동명사 나왔습니다. 에어 하면은 뭐 발표하다 방송하다 이런 말이죠. grievance는 불평 불만입니다. 자신의 불평을 토로하는 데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다는 말입니다. 바이든에 대한 패배, 조지아주, 그리고 다른 데서의 이 패배에 대한 자신의 불평불만을 토로하는데 시간을 대본다 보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force를 엉뚱하게, as he has for more than a month, 1개월 이상 동안 그가 해왔듯이, 여기에서 뭐뭐 하듯이, 뭐뭐처럼, 뭐라고 주장했습니까? claiming 대십니다. fraudulent voting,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가 자기에게서 이 선거를 훔쳐갔다라고 주장하면서 대부분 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Mr. Biden has prevailed in three counts of the vote in Georgia, the initial election tally, a manual hand recount of over 5 million ballots ordered by the state, and the latest recount which was requested by Ms. Trump's campaign and completed by machines. 바이든이 자, 이거는 세번의검표에서 이겼다. p r e v a i l 하면 이기다, 우세하다 이런 말이죠. 유행하다. 여기서는 이기답니다. 자, 조지아주에서 세번 이겼습니다. 어, 자, 이세 번, 이, 무슨, 무슨 세 번인가, 이니셜, 일렉션 텔레, 하면 이게 이제, 에, 처음 선거 결과 집계입니다. 보통은 이걸로 끝나버리죠, 그냥. 끝나는데, 이번에 워낙 표차가 적었기 때문에, 자동으로 재금표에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자, 매뉴얼, 핸, 리카운트, 이거는 손으로 수개표를 하는 겁니다. ballots. 5 0백만표 이상을 이거는 누가, 누가 요청하면추 주가 직접 요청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표차가 적으면 주가 거의 의무적으로 재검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작업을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고 또 마지막 그 다음에 트럼프 운동 측에서 할 수도 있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레이디스 리카운 그리고 마지막 이 재검표 트럼프 선거 운동 본부 측에서 요청한 그런 마지막 재검표 그리고 이제 기계로 완성된 기계로 이루어진. 자, 여기에서, 이세 차례에서 바이든이 다 이겼다는 말입니다. 자, 오늘 회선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